경훈이한테 이 교실에서 야, 이 겁쟁이야! 이러면 모욕죄가 될까 안 될까?
안 되지.
모욕죄가 안 된다? 이거랑 비슷하게 한번 저기 호동이한테 얘기해볼게. 야, 무식이 하늘을 찌르냐?
잠깐만.
야, 무식이 하늘을 찌르냐?
잠깐만.
야, 그건 좀 기분 나쁘다. 야, 이건 좀 너무 많이 갔는데?
아니, 잠깐, 아니, 이게 만약에 창민이한테 얘기하면 아유, 넌 나이 처먹은 게 자랑이냐?
이거 너 하고 싶은 말이잖아, 그냥. 이거는 잠깐만 그냥.
심하네.
아니, 본인이 하고 싶은 말.
하극상 아니야, 완전히, 그지?
뭐 하는 거야?
야, 네가 무슨 변호사냐? 으이그.
그건 사실이니까 아니지.
이 자식 너 내용 증명 한번 받아볼래?
아니, 나도 농담한 거 아니야.
그냥 궁금해서 진짜 무슨 변호사인지
너 한번 받아볼래?
궁금해서 이게 모욕죄가.
실제로?
야, 내용 증명서가 바로 날라오네.
야.